여러분들이 생전 보지 못한 거
아, 암모나이트 맞아? 아까 맞죠?
이따가 가다가 보여줄 거예요.
와.
그리고 그것을 현미경으로, 천배 현미경으로 보면은 정말 신기한 것이 보여요.
천배?
그걸 이따가 보여줄 거예요.
천배요? 암모나이트 암모나이트가 뭐야?
자, 가보자. 등에가 가시가, 여기 이쪽으로 오세요.
나도 까붙이 있어요? 가시개미.
등에가 가지, 가시가 여덟 개나 있어요.
뭐? 아니 이제 네가 해.
그래서 이름이 뭘까?
가시개미.
가시나무.
가시개미. 이 가시개미를 방송에는 봤겠지만 여기서 진짜 볼 수 있도록
가시개미 내가 맞췄다.
그만 먹어.
이걸로 한번 볼 거예요. 음. 자, 가시개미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니까 잘 들어요.
몇 번이에요? 네.
여기서 볼 거예요.
팽이가 가시개미.
가시개미는 이제 가시가 있으니까 가시개미라고 그랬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가시개미, 여왕개미가 처음에 딱 있으면 요 근처에 누가 있느냐 하면 일본 왕개미가 있어요.
팽이밥. 왜 먹어야 돼? 일개미.
일본 왕개미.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개미가 일본 왕개미예요.
뭐? 개?
이제 애벌레를, 자,
아, 애벌레가 색깔이.
어, 색깔이, 자, 여기 이것은 일본 왕개미.
뭔데? 안 보여.
일본 왕개미가 애벌레를 이렇게 물고 가고 있죠. 그렇죠?
쟤 애벌레예요?
요, 요 가까이서 한번.
쟤가 애벌레예요?
그렇지.
일본 왕개미예요?
색깔이
일본 왕개미.
야, 색깔은 예쁘다.
일본 왕개미.
일본 게 왜 있어요?
아, 일본. 자, 여러분들 또 그 이야기 하려면 너무 길어.
수입산 아니에요?
아, 선생님 핸드폰으로 봐볼래요.
자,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아, 버렸어요?
배,
일제강점기에
귀엽다고?
배 타고
총칼만 가지고 우리나라를 지배한 게 아니고 일본 학자들이 다 와가지고 이 저 곤충 이름들을 다 학명을 일본 이름을 붙여버렸어.
너무 오래 네. 개미. 개미는 왜 있는 거야?
얘가 누구냐면, 얘가 일본 왕개미의 학명이 자포니쿠스.
이거 들어왔잖아. 이거 앞에 있... 왜? 야, 야, 야!
일본, 일본이 재팬이죠.
네.
영어로. 그래서 이건 자포니쿠스, 이렇게 일본 왕개미를 자기 나라 이름으로 바꿔버렸어. 우리나라 건데. 일본, 일본 왕개미 등에 딱 이렇게 타서 뭘 하느냐 하면 페로몬을 복제해.
어벤져스에 나오는 아니, 나 신발 좀.
누구 페로몬을? 일본 왕개미 페로몬을 복제해. 그래가지고 이 복제를 하면 어떻게 됐어요? 복제는, 페로몬은 뭐냐면 냄새로도 복제하고 소리로도 복제해요. 그래서 이제 일본 왕개미 굴로 들어가. 그러면 페로몬을 복제했으니까 일본 왕개미들이 뭐라고 그러겠어요? 아, 이거 우리하고 같은 동족이네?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래서 이 애를 물지 않고 죽이지도 않아. 그러면 이제
여왕을 죽인 다음에 자신의 여왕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여왕개미, 이제 가시개미, 여왕개미가 누구 굴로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아, 괜찮아. 오, 다 봐.
일본 왕개미 굴로 들어가.
아니, 너는 얘들아.
어떡해. 다른 애들 다
그래서 쭉 저 끝까지 들어가면, 어, 너희들 가만히 있어봐.
아, 나 혼자 너는
조용히.
소리 소리 막. 아니, 아카시아.
저 끝까지 들어가면 일본 왕개미에 누가 있겠어?
네. 여왕.
여왕 있지. 그러면은 이 가시개미가 여왕개미를 물어서 죽여요.
죽여. 그 다음에 왕이 돼. 여왕.
그리고 그 즙을 빨아서 먹고 양분을 섭취한 뒤에 자기가 거기서 여왕 행세를 해요.
음, 맛있다. 아우, 잔인한 놈.
왜 여왕 행세를 해도 괜찮아요? 페로몬을 복제했으니까.
와, 내가 맞췄다.
그렇지. 자, 그래서 복제를 해서 거기서 알을 낳으면 누가 기를까?
내가. 아니요. 아, 여왕이.
일본 왕개미 일개미들이 네. 기르죠.
개꿀이잖아.
그리고 이제 새끼가 태어나면 역시 일본 왕개미 일개미들이 기르죠. 음. 그래서 이제 군사가 다 이루어서 왕국이 형성이 되면 자기 새끼들을 데리고 밖으로 나와서 자기 왕국을 만드는 거예요. 그 애가 누구냐? 여기 있어. 여기 가까이 보지 마요. 여기.
밟아서
여기도 있고, 어, 자, 여기 밑에, 여기, 여기 물이 져 있죠?
겁나 많다. 와, 검은색. 어디 부셔.
자, 이 돋보기로 한번 봐봐요.
어, 여기 있다. 너도 해봐, 너도 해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밟으면 안 돼. 어, 여기, 여기, 여기서 가시개미를 볼 건데, 가시개미는 우리는 이제 곤충은 머리, 가슴, 배 이렇게 나눠져 있죠.
네. 머리.
보통 그렇다는 거고, 가시개미는 어떻게 나눠져 있는가?
머리 같은?
머리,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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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배자루마디가 있고 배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가슴이 몇 개야? 어, 왜 이렇게 많았어?
다시 할까요? 다시. 가슴이 네 번이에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머리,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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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머리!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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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그 다음에 배자루마디,
배자마디!
배.
배!
자, 보통 개미들은 배자루마디가 실처럼 가늘죠.
네.
그러니까 개미들이 싸울 때 어디를 물어버리겠어? 거기를 딱 끊어버리면은 가슴하고 배하고 딱 갈라지면서 바로 승리를 하겠죠.
네.
그런데 이애는 이따가 천배로 된 현미경으로 보면은 배자루마디가 가시가 아주 날카로운 가시가 있고 배자루마디가 넓게 돼 있어요.
두 개예요? 아, 무서워.
그래서
뭐가?
끌어낼 수가 없어.
이름 잘 모르겠어.
그렇죠?
거의 무적이네요.
음. 가시개미를 여기 볼 수 있어요. 자, 여기 봐요. 여기. 여기, 여기 있죠요. 얘들이 가시개미예요. 한번 돋보기로 보고. 선생님, 휴대폰이 있는 친구는 요 가시개미를 찍어서 확대해서 한번 봐봐요.
안 보여요.
가시가 진짜 있나.
맛있어?
요 작은 요 한 마리 두 마리 여기 있는데 여기를 찍어야지.
근데 나무 밑에도 있는데?
그렇죠? 가시개미에 대한 해설은, 자세한 설명은 이따가 현미경을 보면서 설명할 거예요.
이게 가시개미야? 어, 무서워. 약간 날파리 같아.
진짜 저거 날아갈 것 같아.
왜?
오.
아니 저 가시개미.
너무 가까이서 본다.
이게 이제 한 이백 배로 본 건데, 여기 가, 가시가 이렇게 나와 있죠.
천배 해주세요. 네.
여기가 머리, 그 다음에 가시가 있어요.
가슴.
이렇게 가시가 여러 개 있는데 이걸 다시 더 확대를 해볼 거예요.
천배로 해주세요.
확대하면은
혹시 죽었나요?
통통한 게 죽은 거 맞죠?
죽었니 살았니?
너희들 나보고 자꾸 죽었냐 어쨌냐 물어보면 내가 뭐라고 대답해야 되나?
죽었으면 죽었다 대답하고 살았으면 살았다고 대답해요.
죽었다고 죽었으면 살았니?
얘가 스스로 죽었다고 그러면 내가 거짓말한 거고, 내가 또 이걸 죽였다고 그러면 나보고 살생자라고 할 거고, 대답하기가 상당히 상당히.
그럼 살았다고 합시다. 살았죠?
자, 이제 이거 잘 봐야 돼.
다니엘 동화.
초점 맞추면은 봐봐라. 초점 맞추면 여기 머리 있죠?
네.
자, 따라서 해봐요. 머리,
머리.
머리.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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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자루마디, 배.
가슴. 가슴. 배자루마디. 네. 아, 이게
그리고 가시는 하나, 둘, 요 조그만한 거 있죠?
대자로.
여기 보면은 요 셋, 넷, 또 여기도 작은 거 있어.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이거, 이거 확대 한번 해볼게요. 이거 확대해 보면은, 배자루마디를 확대하면은,
영롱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날카로운 거. 너무 통통하네. 너무 통통한 애가 아, 벌레가
자, 이, 이 부분을 요 확대를 해보면은,
맞아. 겉에를 보고 싶다 뭐.
낯같이.
지금 지금 조심해.
여기 조금 흐려서 그러는데, 여기 이쪽으로 해서 이게 갈고리처럼 돼 있죠.
생생했어.
가시가. 그렇죠? 그 다음에 위에도 똑같이 있어요. 또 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보여요? 어. 배자루마디는 굉장히 날카로운 가시가 있어요. 그런데 배자루마디가 뭐냐면, 다른 개미들은 이렇게 가슴하고 배 사이에 실처럼 이렇게 가늘게 있죠. 그런데 얘는 뭉퉁하죠.
네.
만약에 개미들끼리 싸우면은 제일 먼저 다리도 물지만 배자루마디를 똑 끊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바로 승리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그러면 곰개미의 배자루마디를 한번, 곰개미. 이, 얘는 배자루마디가 이렇게 생겼죠. 여기, 여기, 여기 어때요? 뭉툭하게 생겨서 이거 물, 물어도 안 돼. 왜 잘못 물면 또 여기 가시에 걸려.
오, 오, 오.
그렇죠? 무섭죠? 그래서 이애의 곰개미의 배자루마디 한번 볼까요? 곰개미. 곰개미는 배자루마디가 어떻게 생겼는가?
오.
곰개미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곰개미 보면은 머리, 가슴, 배, 그리고 배자루마디가 어디 있어요?
저기
여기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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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늘게 있죠?
네.
근데 아까 가시개미는 뭉툭하죠?
네.
그러니까 이것을 확대를 해보면 배자루마디, 곰개미의 배자루마디만 확대를 해볼 거예요. 확대해보면은
우와.
더 확대해 보면 어떻게 생겼는가?
안 보여요.
너무 흐릿해요.
아, 이제 초점 맞추면 되지. 곰개미의 배자루마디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 보여요.
이렇게. 그렇죠?
똑같아.
한다. 그런데 자, 문제는 뭐냐면 이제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줄 거예요. 요 가시개미는 이 가시개미는 이 가시개미는 어떤 생태를 가지고 있냐면 가시개미, 여왕개미가 한 마리 처음에 있을 거 아니야. 그 여왕개미가 이제 어디로 가느냐면 저 곰개미 있는 곳에는 꼭 일본 왕개미가 있어요. 일본 왕개미. 그래서 이제 일본 왕개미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개미가 일본 왕개미예요.
오.
가시개미 두 배나 돼요, 두 배.
근데 일본 왕개미가 우리나라
크고.
개미?
개미였어요.
아, 일본 왕개미가?
네.
아, 이거 슬픈 이야기예요.
네?
일본이 왜 붙었는가? 학명으로, 그 학명이 뭐냐면 전 세계인이 똑같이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개미를 뭐라고 그래요?
개미.
개미, 그렇죠. 영어로는 뭐라고 그래요?
앤트.
그렇죠. 그렇게 각 그 나라마다 그걸 local name이라고 그러는데 그 지역명이 달라요. 그런데 학명은 저 칼 폰 린네가 처음 이야기를 했는데 학명은 속명하고 종명이 합쳐져서 전 세계인이 다 똑같이 쓸 수 있는 이름이에요. 그런데 일본을 영어로 뭐라고 그래요? 일본.
저, 재팬?
재팬.
그렇지, 재팬이죠. 영어는 나보다 더 잘하네. 재팬인데 이 학명은 라틴어예요. 라틴어. 라틴어로 바꿔서 학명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얘들이 일본 왕개미를 뭐라고 붙였느냐면 학명의 종명을 자포니쿠스로.
재팬 킹 엔터.
자포니쿠스. 어. 그러니까 J A P A N, Japan 똑같죠?
네.
자포니쿠스도 J A P A N N I C U S.
아이씨.
그러니까 일본 애들이, 일본 사람들이 옛날 우리나라 삼십육 년 동안 지배했죠.
네.
그렇죠. 일제강점기라고 그러죠. 그때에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어느 나라를 지배할 때는 강대국들은 총이나 칼로 대포나 이런 걸로 지배하는 것도 있지만 학자들을 데리고 와. 그래서 일본 곤충학자들이 오고 일본 식물학자들이 오고 일, 일본 사학자들이 와서 우리나라 저 물건들 다 가져가요. 영국이나 프랑스에서도 그런 짓을 했죠. 그렇죠? 이집트에 가서 이집트 피라미드 속에 있는 거 사학자가 가서 다 조사하고 다 배로 싣고 가지고 지금 대영박물관에 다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을 일본이 똑같이 배웠어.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학자들을 데리고 와서 우리나라 일본 왕개미는 우리나라 거예요, 이름이. 그래서 우리나라로 말하면 그냥 왕개미 하면 되는데 일본을 붙였어요. 우리나라 저 이 곤충학자도 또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그냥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왕개미 해야 되는데 또 일본을 붙였어. 자포니쿠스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힘이 나라가 강하면 그렇지 않아요. 공, 곰개미도 학명으로 그거는 저 Formica japonica로 했어요. Japonica.
코로니카 자꾸.
Japonica 들어봤죠? 방금 japonicus, Japan. 이해했죠? 그래서 그래서 그애도 곰개미도 우리나라 건데 japonicus니까 전 세계인들이 볼 때는 어 Japon japonicus 어 아니 japonica 어 이거 그러면 일본 거네? 이렇게 해버린다. 우리나라 거. 참 슬픈 이야기인데 어쨌든 자, 일본 왕개미의 여왕개미가 딱 이렇게 앉아요. 무슨 여왕개미예요? 가시개미 여왕개미가 일본 왕개미 등에 이렇게 가슴과 배 등 쪽에다 이렇게 떡 앉아서 뭘 하느냐면, 여러분들 혹시 페로몬이라고 들어봤어요? 페로몬.
그게 뭐예요?
페로몬이 개미 같은 경우가 냄새나 맛이나 또는 저 소리로 그 페로몬으로 자기 동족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외적이 오면은 바로 페로몬이 다르니까 물어서 죽이죠. 왕개미 등에 딱 타서 이 가시개미가 페로몬을 복제해요. 복제. 레플리카라고 해서 복제를 해요. 복제를 해서 이제는 자기가 일본 왕개미의 냄새도 소리도 맛도 몸에서 나는 것을 다 자기가 복제를 했으니까 이제는 어디로 가겠어요? 일본 왕개미 굴로 들어가. 그러면 들어갈 때 앞에서 병정개미가 일본 왕개미 병정개미가 뭘 딱 지키고 있다가 어 이상한 놈이 왔네? 하고 딱 막으려고 하는데 냄새도 그렇고 페로몬이 어때요? 어 우리하고 똑같네? 그 자기 동족으로 알아. 그래가지고 그 애를 해치지 않아. 그러면 이제 계속 들어가겠죠. 들어가면 일개미들이 막, 아, 이상한 놈 왔네 하다가, 어, 보니까 우리랑 똑같은 냄새 나고, 맛도, 맡아보니까 맛도 똑같고, 소리도 비슷하게 우리랑 나네. 그러고는 그냥 내버려 둬요. 그러면 이제 이, 이 가시개미, 여왕개미가 저 깊이, 곰개미의 저 깊이에 누가 있을까?
왕, 왕, 여왕개미.
그렇지. 누구 여왕개미?
가시개미 여왕.
아니,
공개.
일본.
일본
일본 왕개미의 여왕개미가 있어요. 내가 아까 공개미라고 했어요? 일본 왕개미의 여왕개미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면 이 아까 굉장히 사나우니까 가서 일본 왕개미를, 여왕개미를 가시개미 여왕개미가 탁 물어서 죽여. 그리고 그 크니까 체액, 그 체액을 다 빨아먹고 거기가 턱 있으면 다들 이제 그 애는 여왕이 하나 없어져 버렸죠? 자기가 여왕 행세를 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일본 왕개미의 일개미들이 와서 그 여왕으로 뻗 받도록. 그런데 이제 알을 낳잖아요. 알 낳으면은 그 알도 막 저 일본 왕개미들이 보살펴. 또 새끼가 나오면은 새끼도 막 보살펴. 씻겨주고 먹이도 주고 그리고 막 청소도 해주고 방 청소도 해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자기 군사가 많이 늘어나겠죠? 이제 누구 군사들이겠어요? 이제 가시개미 군사들이 많이 일개미들이 늘어나죠? 그러면 이제 왕국을 만들어야 되니까, 야, 얘들아, 가자. 그러면은 딱 여왕개미가 밖으로 나가면 졸졸졸졸졸 다 가시개미가 따라 나오죠. 따라 나와서 이렇게 군체를 이루고 모여 있겠죠. 그래서 아까 그 이렇게 모여 있는 애들 봤죠? 그렇죠? 그리고 거기 왔다 갔다 하는 애들, 그 애들이 다 가시개미. 일본에 지배당했을 때 슬프죠. 자, 그 영국이, 영국에 우리 여러분들 혹시 찰스 다윈이라고 알아요? 그 다윈, 종의 기원을 쓴 다윈 들어봤어요? 음, 그렇지. 그 다윈이 역시 저 생물학자잖아요? 근데 영국의, 영국 사람이에요. 영국 해군 함정을 타요. 무슨 함정 이름이 뭐냐면 비글호라는 해군 군사용 함정을 타고 전 세계를 다니면서 마다가스카르 섬, 뭐 갈라파고스 섬 이런 데 다니면서 전 세계를 다니면서 모든 생물을 다 조사하고 그리고 일부 박제해라고 또 자기 나라로 또 보내. 그래가지고 영국 걸로 다 만들어. 지금 대영박물관에 그 전 세계에 있는 생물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힘이, 나라가 힘이 있어야지 그런 서름을 안 당해.